베리 베리 핑크부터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? 또 이런 셔링이나 퍼프 포인트가 있는 디자인들은 또 쿨톤 하면 블루 아니겠습니까? 저는 이제 여름 쿨톤, 라이트 톤이기 때문에 너무 어둡거나 이제 브라운 계열이 도는 수트보다는 안녕하세요. 브랜미 벨라 컨설턴트입니다. 롬앤에서 여름 쿨톤 신상 나온 거 아시죠? 제품 리뷰 플러스 여름 쿨톤인 제가 평상시에 어떤 컬러의 옷들을 좀 입고 다니는지 직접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롬앤 제품 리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섀도우와 립 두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. 색조를 안 한 상태예요. 그래서 제품 리뷰도 해볼 겸 제 색조 얻는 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컬러를 보면 이렇게 핑크 계열들이 좀 많이 있고요. 노란기가 없는 그런 브라운이기 때문에 쿨톤 분들이 쓰시기에는 이제 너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컬러죠. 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라벤더빛도 돌고요. 이 섀도우 팔레트를 제 눈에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베이스를 좀 얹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위에 두 번째 단계에 얹어줄 거고 끝에 음영은 이 컬러로, 언더는 이렇게 펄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일단 베이스만 발랐는데도 좀 붉은기가 많이 도는 것 같아요. 음. 쌍꺼풀 라인 쪽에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붉은기가 좀 있는 계열인데도 불구하고 눈이 엄청 부어 보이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브라운 계열들 있죠? 브라운 계열들로 끝에 음영 좀 빼볼게요. 훨씬 더 눈이 선명해졌죠? 좌측이랑 여기 언더 쪽 있죠? 언더 쪽에 약간 붉은기로 살짝 그어주면 뒤트임 돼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. 아까 그 예뻤던 라벤더 펄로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웃어야 되죠? <laughs> 웃었을 때 가장 튀어나온 부분. 이렇게 섀도우 단계 끝났습니다. 지금 이 네 가지 컬러를 다 써봤어요. 이 섀도우 하기 전이랑 좀 비교를 해봤을 때는 아마 좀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. 약간 좀 핑크핑크한 느낌이 있어서 쿨톤, 특히 라이트 분들이 하시면 너무 예쁠 거예요. 그래서 섀도우도 한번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컬러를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시급하죠? 딱 두 개 비교를 해보니까 하나는 좀 연하고 하나는 좀 쨍할 것 같은 이 패키지 컬러 보이시죠? 베리 베리 핑크부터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? 엄청 형광기가 좀 많은데요? 이렇습니다. 네, 좀 글로시한 제형이에요. 완전 찐 핑크예요. 찐 핑크. 뭐 가을이나 겨울보다는 좀 여름? 좀 화창한 날에 좀 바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립 컬러입니다. 핑크 팝스, 팝시클이라는 컬러예요.
이것도 형광기가 많이 도네요. 좀 풀 립으로 바르는 경향이 있어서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어, 두 제품 모두 좀 형광기가 많이 돕니다. 좀 연하게 발라주시는 것도 좋고요. 근데 색감 자체는 여름 쿨 톤이 쓰기에는 너무 예쁜 색감들이기 때문에 좀 화사한 스타일링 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롬앤의 이 세 가지 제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촬영 내내 입고 있는 의상입니다. 보통 러블리한 느낌과 좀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리고 싶을 때 많이 입는 컬러가 이제 저는 보통 라벤더 컬러예요. 화이트 포인트랑 같이 주면 어, 좀 더 여름 쿨 톤에 좀 화사한 느낌도 살려줄 수가 있고요. 또 이런 셔링이나 퍼프 포인트가 있는 디자인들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살려주기 때문에 쿨 톤 분들이 입으셨을 때가 아마 제일 잘 어울리실 거예요. 캐주얼하게 입을 때에는 이렇게 셔츠와 반바지 스타일링도 많이 합니다. 또 쿨 톤 하면 블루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블루 계열과 이런 화이트의 조합도 저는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또 여기다가 스니커즈로 신어주면 굉장히 좀 편안한 스타일링이 되겠죠. 이런 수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통 강의 나갈 때나 좀 중요한 컨설팅 자리에서 많이 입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여름 cool tone, light tone이기 때문에 너무 어둡거나 브라운 계열이 도는 수트보다는 이런 핑크감이 좀 더 도는 크림 계열들을 좀 주로 입고 있어요. 좀 여름 쿨 톤에 좀 화사하고 깨끗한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입니다. 여름 쿨 톤 새 제품 리뷰와 네, 여름 쿨 톤 스타일링 잘 보셨나요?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콘텐츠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